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존경하는 구독자님들, 제 얼굴이 또 이렇게 카메라에 영상으로 나오게 된 건 일 년이 넘은 것 같아요. 인사를 오랜만에 드려서 죄송하고, 아, 이번에 오신 우리 구독자님 인터뷰를 또 리얼로 한번 진행을 해보기 위해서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뭐 관련 질문들이 개인적으로 너무 많이 주시는데 영상 하나로 그냥 좀 보여드리는 게 서로 편할 것 같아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우선 우리 구독자님 어, 자기소개를 아주 간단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울산에서 거주하고 있는 오십 대 평범한 돌싱 아저씨입니다. 어, 현재 자영업을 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네. 돌싱 오십 대 아저씨라는 말이 얼마나 또 그동안 외로우셨을까 그래서 이해를 해봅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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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셔서 만남을 오늘까지 마무리를 하셨는데 소감에 대해서 간단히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음, 네네. 어, 제가 이제 오기 전에는 솔직히 저도 불안한 마음도 있었습니다. 그 두려운 마음도 있었지만, 어, 첫날 공항에서 만난 날부터 아주 어, 편하게, 운영자님께서 편하게 해주셔서 오늘까지 편하게 있다가 너무너무 편하고 좋은 시간 가지다가 가게 됐고, 어, 미팅하신 여성분도 사전에 알던 것보다, 영상에서 보던 것보다 직접 만나고 나니 놀랄 정도로 미인이시고 한국의 여성과는 다른 순수함이 느껴져서 오길 정말 잘했구나, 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음.
우리 며칠 만에 뭐 서로 모르고 결혼하는 만남보다 자연스러운 만남, 음, 서로의 호감을 느끼고, 어, 시작하는 만남이 저도 맞다고 생각해서, 어, 모든 면에서 이 만남이 참 의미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아무튼 만남 잘 되신 거 축하드리고요.
아, 네.
앞으로 좋은 만남 하시길 바라고, 잘 되신 이후에 제가 추가로 뭐 업체에서 받는 비용을 요구하거나 아니면 다른 어떤 일체의 비용을 요구한 사실이 있는지 한번 <laughs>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laughs> 아, 아, 아니요. <laughs> 전혀 그런 건 없었고요. 어, 도착하고 나서부터 식사도 좋은 곳에서 하고, 호텔, 호텔이나 뭐 픽업 등 모든 것이 만족스러운 일정이었어요.
음.
음, 저 같은 경우에 해외여행을 좀 자주 다니는 편인데, 어딜 가더라도 여행 경비로 쓸 정도의 금액 이하여서 오히려 채널 운영이, 운영자님 채널 운영이 걱정될 정도로 저렴하다 느꼈고, 음, 만남이 잘 된 이후에도 어떤 비용도 뭐 요구하시, 요구받지 않았고, 실제 이제 잘 되신 분들의 어, 모습도 사례들도 제가 확인하고 돌아가게 돼서 마음이 아주 편한 상태입니다.
네. 네, 그분들 중에 한 분이 되신 거 축하드립니다.
네. 네. 아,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다른 구독자님들 오면 우리 구독자님의 또 제가 사례를 아주 만남을 젠틀하게 하시고 현지에서도 좋은 이미지를 남겨주고 가셨으니 제가 또 다른 분들에게 좋은 또 사례를 안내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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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우, 아우, 제가 정말 감사드립니다. 음, 음,
마지막으로 이제 신청을 미리 하신 분들도 많고요.
음, 음,
신청을 하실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음.
어, 오실 분들에게, 어, 만남 우리 선배로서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 편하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실제로 제가 이제 가져본 당사자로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음, 이 만남이 선의의 소개고, 음, 자연스러운 만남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분들이 많이 오셔서, 어, 좋은 분들과의 만남도, 만남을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이런 좋은 만남의 기회를 주신, 어, 운영자님께 정말 감사드리고, 어, 제가 이제 자주 와야 하니 운영자님과도 앞으로 친하게 지내고, 어, 제가 만난 여성분에게도 최선을 다하려 다짐하고 돌아가겠습니다.
아, 정말 목소리도 좋으시고 매너도 좋으시고 이번에 저도 많은 거를 좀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이고, 음, 음, 아, 네, 네,
앞으로 오시는 분들 우리 구독자님처럼 어, 진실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면 여성분들의 마음이 열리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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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계신 동안 너무 감사했고 행복했습니다.
아우, 아우, 저 역시 정말 감사드리고, 이 은혜 어떻게 갚아야 할지 제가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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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서 잘 갚아주시고.
<laughs> 네. 아, 네.
<laughs> 알아서.
아무튼 정말 감사드리고, 네.
네, 너무 안 갚을 생각도 하지 마시고요.
아, 네, 네.
앞으로 <laughs> 조금씩 갚아주시면 되고.
알겠습니다.
네, 아무튼 우리 구독자님들, 어, 앞으로 행복한 날만 있으시길 바라면서, 어, 삼 년을 채널을 운영을 하면서, 어, 저희는 유튜브에 어떤 뭐 노란 딱지나 금전적으로 피해를 주면 민원이 들어가면은 두 번 쌓이면은 채널 운영이 힘든 시대거든요.
네.
저희는 노란 딱지 경고 한 번도 안 먹어본 채널이고요. 이제 그런 경우는 있어요. 내가 와서 그냥 앉아만 있으면 상대방이 나한테 결혼해달라고 할 줄 알고 내가 곧 한류다 이런 착각으로 오시는 분들은 뭐 만남이 잘 안 돼요.
음, 음,
우리가 중간에서 오히려 억지로 하는 만남이 아니기 때문에 안 됐을 경우에 저희 탓을 하면 안 되는 게 우리는 자연스러운 만남이잖아요. 그래서 중간에서 제가 어떠한 컨트롤, 그러니까 그 여성분한테 억지로 만나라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만남임을 잘 이해를 해주시면 내가 만남을 하는데 소요되는 경비 그 정도 지출하고 순수한 만남을 도전해 보는 거예요. 그 외에 어떤 그 업체식의 수익도 내지 않고요. 그게 정말 팩트니까 요즘 들어서도 너무 많이 여쭤보시는데 뭐 이런 걸 왜 하냐 뭐 이런 분들 많아요. 근데 저도 처음에 이렇게 될 줄 모르고 시작한 거라 많은 분들이 오실 줄 몰랐고, 제 초심은 한분이라도 좀 자연스러운 만남의 기회를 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인데 지금 조금 인원이 많아졌지만 아무튼 끝까지 초심을 잃지 않고 어, 이 만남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지 말고 이 영상을 한번 보시고 괜찮다 느끼시는 분들만 신청을 하세요. 저희가 억지로 절대 오란 소리 그 누구에게도 한, 명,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채널도 좀 지켜보시고 도전을 하실 분들은 신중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내후년쯤에나 한번 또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왜 웃으세요? <laughs> 아 진짜 제가 유튜버가 아닌 것 같죠.
아, 네, 네.
이 말을 이렇게 카메라 앞에 이렇게 부자연스러워 하면서도 이 유튜버를 하고 있으니 참 세상.
그러게. 음, 네,
아무튼 죄송합니다. 제가 이런 또 허당 모습을 보여드려서 이 인터뷰를 갑자기 하게 돼가지고 제가 지금 좀 당황스럽기도 한데, 아무튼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저결도 또 내년에 더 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laughs>